자, 불독쌤입니다. 33번 이어가겠습니다. 자, 고2 9월 33번 지문 또한 역시 빈칸 추론이었고 이 유형은 빈칸이 마지막에 나와 있는 유형이죠. 자, 빈칸 추론이 주로 마지막에 나올 때는 글의 중심 문장에 대한 재진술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 자, 재진술이란 다른 단어를 사용하지만 앞부분에 전반부에 나온 주제에 대해서 같은 의미를 전달하는 표현을 재진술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주제와 직결되고 가장 주제와 가까운 내용이 마지막 문장에 들어온다. 그냥 우리가 기본 원칙에 대한 뭐 원리에 충분히 입각해서 풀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33번 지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ew technology tends to come from new ventures죠. 자, 새로운 어떤 기술이, 새로운 기술은 자, tend to become 뭐뭐하는 tend to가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죠. Tend to 부정사 뭐뭐하는 경향이 있대. come from이 뭐뭐로부터 오는 거지. 자, new technology 새로운 기술이 come from 오는 경향이 있대. tend to 부정사 new venture 새로운 어떤 벤처 사업으로부터. 벤처는 여러분들 우리가 굳이 뭐 신생기업이란 말로 해석하지 않아도 벤처란 말을 우리가 그냥 자연스럽게 쓰고 있죠. 새로운 벤처 사업으로부터 오는 경향이 있대. 대시 부연 설명 스타트업입니다. 스타트업이 뭐예요? 스타트업이 원래 이제 신생기업이란 뜻이죠. 스타트업 신생기업이라고 그냥 단어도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신생기업으로부터 온다는 거죠. 자, from the founding father in politics to the Royal Society in science to Fairchild Semiconductor Traders Aid in Business가 나와 있어. 여기까지 나와 컴마 있으니까 여기까지 끊어보겠습니다. 자, from이 나와 있죠. 자, from 뭐뭐로부터 from이 나와 있으면 그 다음에 뭐가 나와요? From A to B를 취하죠. A에서 B 이르기까지. 근데 그 다음 줄에 보니까 또 to가 또 나와 있어요. 자, from A to B to C는 A에서 B에 이르고 C에 이르기까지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From A to B to C 이렇게 보는 구문이 있죠. A에서 B에 이르기까지 또 B에서 C에 이르기까지 이런 식에서 그냥 쭉 넘어가면 됩니다. 자, founding fathers는 원래 found가 설립하다는 뜻이 있잖아요. Found가 그러니까 founding fathers 설립한 아빠들이라는 얘기인데 대문자 고유명사로 왔잖아요. 그냥 창립자들, 창시자들 이런 거에 대한 하나의 고유명사다. 그냥 founding father 굳이 해석하려고 너무 애쓰지 않아도 돼요. 고유명사는 우리가 시험 문제 풀 때는 founding father 창립자들이죠. 창립자들로부터 어디 정치 분야의 politics to 어디 이르기까지 to Royal Society는 왕실협회, 왕실협회 이르기까지 과학에 과학 분야에서의 왕실협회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to Fairchild Semiconductor. 참고로 semiconductor란 단어는 상식적으로 알아두면 좋은데 semiconductor는 이제 반도체란 뜻이죠. 반도체, 반도체.
자, 반도체의 traitorous한 8명에 이르기까지 in business, 비즈니스는 그냥 경영으로 여러분들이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경영 분야에 어떤 페어차일드 반도체 회사의 traitorous한 8명에 이르기까지가 돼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 traitor라는 여기까지만 보면 traitor가 원래 뭐예요? 반역자나 배신자죠. 배신자. 그러니까 traitorous는 배신자의 또는 배신자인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페어차일드 반도체 회사의 배신자인 8명에 이르기까지 경영 분야의 이 말이죠. Traitor, 배신자, 반역자 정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요거 OUS 붙은 건 그놈의 형용사란 뜻인 거고요. 배신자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르기까지 small groups of people bound together by a sense of mission have changed the world for the better 돼 있습니다. 자, 선생님 미리 여기 원래는 이제 빨간색으로 줄을 쳤는데 빨간색이 이 PPT에서 잘 안 보여서 그냥 색깔을 칠해놨습니다. 이 부분이 바로 이 글의 대표적인 주제문이 되겠습니다. Small group입니다. 8명의 사람들이, 아니, 작은 그룹의 사람들이죠. 작은 그룹의 사람들이, 자, 작은 그룹의 사람들이 문장의 주어입니다. 작은 그룹의 사람들 나오자마자 뭐가 나왔어요? Bound라는 과거 분사가 나와 있죠. 이 bound는 원형이 bind입니다. Bind. Bind가 뭐죠? 묶다란 뜻이죠. 묶다. 그러면 bound는 묶여진 거야. Bound together 함께 묶여진 거지. By 뭐에 의해서 a sense of mission은 뭐 어떤 이 sense of mission 어떤 사명감으로 보면 되겠어요. Sense of mission 사명감. 자, 사명감으로 함께 묶여진 작은 그룹의 사람들이 이 말이죠. 여기 bound는 당연히 과거분사로서 여기 나와 있는 people을 꾸며주는 거겠죠. 과거분사로서. 자, bound together 함께 묶인 거야. 사명감에서 함께 묶인 작은 그룹의 사람들이 여기가 주어고 have changed가 동사죠. 바꾸고 있다. The world 세상을 for the better, for the better는 더 낫게란 뜻이죠. 더 좋게. 자, for the better, better에 동그라미 맞춰주시고 for the better 더 낫게 바꾸고 있다. 자, 이게 이 글의 대표적인 주제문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여기서 small group 여기 나와 있고요. 그 다음 PPT에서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박스를 쳐놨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small group of people 주어 쓰고 have changed the world. 자, 이게 have 바꾸고 있다 세상을 어떻게 더 낫게 이 부분까지 여러분 밑줄 쳐놓으시고 여러분 숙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첫 번째 PPT 어렵지 않죠? 그냥 단어 문장 그냥 여러분 혹시 몰랐던 단어 정도만 여러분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 그냥 쉽게 무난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첫 PPT 마무리합니다. 자, 두 번째 갑니다. 좀 첫 번째 PPT는 작은 그룹의 사람들이 세상을 더 좋게 바꾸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왔고, 그다음에 the easiest explanation, 가장 쉬운 설명이죠. The easiest 최상급, 가장 쉬운 설명. For this 이에 대한. 자, 여기 this에 동그라미 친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노란색에 빨간색 동그라미 쳐놨는데 이 this가 가리키는 게 무엇이냐? 이 this가 가리키는 게 무엇이냐를 물어보는 문제가 나온다면 바로 앞에 첫 PPT의 마지막에 Small groups of people have changed the world for the better라는 그 문장을 쓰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근데 숙제죠. 아까 그래서 당부드린 겁니다. This가 가리키는 앞문장의 PPT의 마지막 부분에 그 주제문이었다는 거, 그 부분을 가리킨다는 거 기억하겠습니다.
이에 대한 가장 쉬운 설명이 is negative, 부정적이래. 자, 부정적인 내용이래. 자, 땡땡. 참고로 이 콜론은요, 앞에 나온 내용이 주고 뒤에 나온 내용이 종이 되는, 즉 앞에 나온 내용이 전체를 포괄하는 성격이라면 땡땡이 뒤에 나오는 내용을 그거에 대한 종속적 부연 설명의 성격이 강하다는 거, 세미콜론하고 콜론은 좀 내용 전개 방식이 다르다는 거, 이 특수기호의 나름대로 뜻이 있다는 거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앞이 주고 뒤가 종이다. 보시면 It is hard to develop. 가짜 주어 it이죠. 당연히 it은 가주어가 되겠습니다. hard 주어 it. 어렵대. 뭐가? To develop이 진짜 주어죠. To develop 진주어. 자, 진주어 develop 발달시키는 게 어렵대. 뭐를? 새로운 것들을 new things in big organization 큰 조직에서는 새로운 것들을 발달시키는 게 어렵다. 자, comma and 그리고 it is even harder. even 나왔죠? 비교급 앞에 even은 어떻게 해석해요? 강조용법으로 훨씬이라고 해석하는 거죠. 훨씬 더 harder 어렵대. 역시 it은 가주어입니다. 가주어, 가주어, 가주까지만 쓰겠습니다. 자, to do it 그걸 하는 게 더 어렵대. 이게 당연히 to do it이 진주어가 되겠죠. 자, by yourself, 너 혼자서. 자, 재귀대명사의 관용용법 여러분 다 알고 계신 거죠? by 다음에 oneself는 얘는 뭐로 바꿔? alone의 의미겠죠. 홀로, A, L, O, N의 alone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러니까 혼자서 하는 건 훨씬 더 어렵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큰 조직에서 새로운 걸 개발하는 건 어렵대. 그리고 그걸 또 혼자서 하는 거는 훨씬 더 어렵대라는 내용이 나와 있는 거죠. 즉 앞문장에 대한 부연 설명이 전개가 되고 있는 거죠. 맞죠? 나갑니다. Bureaucratic hierarchy죠. Bureaucratic이라는 단어는 관료주의적인, 원래 bureaucracy, CRA 다음에 CY로 끝나서 bureaucracy가 관료주의고 bureaucratic이 관료주의적인, 자, bureaucratic은 관료주의적인, 관료주의적인 hierarchy는 뭐죠? 계층이나 계급이죠. 관료주의적인 계급입니다. 계급. Bureaucratic 관료주의적인 계급들이 move slowly 아주 천천히 움직인대. 천천히 움직인대. And 그리고 entrenched 되어진 interest들이 이 말인데, 자, 노란색을 친 건 선생님이 어휘라고 그랬죠. 계속 설명하는 게 entrenched 란 단어는 자리 잡힌 또는 굳어진 이렇게 보게요. Entrenched가 굳어진 또는 자리 잡힌 이런 뜻이죠. 굳어진. Interest가 여기서는 명사가 되는데 interest의 명사 중에서 이 뜻은 이익 집단으로 해석하는 게 맞습니다. Interest는 이익 집단이죠. 자, 굳어진 이익 집단들이 shy away from 한답니다. 자, shy away from 밑줄 칠까요? Shy away from이란 단어는 뭐뭐를 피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shy away from은 당연히 avoid 같은 단어 바꿀 거고 avoid나 또는 evade 써도 됩니다. evade, 뭐뭐를 피하다. 자, shy away from 한 번 더 밑줄 치겠습니다. 뭐뭐를 피하는 거야, shy away from이. 그러니까 avoid나 evade로 바꿀 수 있는 거죠.
굳어진 이익 집단, 즉 자기 자리를 확고히 잡은 거야. 자리 잡은, 이미 자리를 굳게 자리 잡은 이익 집단들은 shy away from, 피한대. 뭘 피해? 리스크를 피한다라는 거죠. 뭔가 새로운 걸 시도하는 리스크입니다. 뭔가 나쁜 어떤 좀 더 부정적 의미의 리스크가 아니라 새로운 걸 시도하는 거에 대한 어떤 나름 어떻게 보면 긍정적인 의미의 리스크의 의미가 되겠죠. 자, 그럼 이럴 때 리스크는, 자, 여기 별표 한번 정도 쳐보시고요. 이럴 때 리스크를 우리가 단어를 뭐 동의어 같은 거 바꿀 수가 있는데, 자, 보시면, 자, 리스크란 단어가 위험이라는 의미로 사용될 때 당연히 동의어 몇 가지가 있죠. H A Z A R D의 hazard라는 단어가 있고 그 다음에 또 PE, 자, peril이라는 단어 PERIL입니다. peril도 위험이란 뜻이 있고 그 다음에 하나만 더 J입니다. Jeopardy라는 단어 쓰겠습니다. Jeopardy라는 단어 또한 역시 위험이라는 뜻입니다. J예요, J, Y가 아니고 hazard, peril, jeopardy로 동의어로 여러분들이 묶어주셔야 되겠습니다. 오케이? 이런 것들 또한 역시 리스크로 바꿀 수 있다. 그리고 entrench라는 단어가 굳어진, 자리 잡힌이라는 뜻이고 interest가 이익 집단이라는 거. 오케이? 뭐 명심해 주세요. 좋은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shy away from은 동의어로 바꾼다는 거 체크해 주시고. 됐나요? 그러니까 이미 관료주의적이고 대기업적이고 크고 자리 잡힌 그런 데들은 새로운 위험을 시도하는 걸 꺼린다. 이 내용인 거죠. 자, 그 다음 보시면 In the most dysfunctional organization. 참고로 dysfunctional이 기능하지 않는 오작동이란 뜻인데 dysfunctional이 오작동이 제대로 기능하지 않는 거예요. 자, 오작동의 또는 제대로 기능하지 않는. 그러니까 the most 최상급이잖아. 가장 오작동하는 조직이라는 얘기는 기능이 제대로 발휘되지 않는 그런 조직에서 이름 되겠습니다. dysfunctional 기능이 제대로 발휘되지 않는다는 거야. 오작동. 그러니까는 제대로 기능이 발휘되지 않은 그런 조직에서는, 오케이, 조직에서는 signaling, signal이 원래 여기서는 동명사로 사용됐는데 이 문장 구조를 보면 자, 여기 signaling까지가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야? 얘가 주어가 되는 거죠. 통째로 주어인데 잘 보면 그 중에서도 signaling의 동명사가 핵심 주어가 됩니다. 시그널이 원래 신호를 보내다죠. 그러니까 신호를 보내는 것 동명사입니다. 알겠죠? 신호를 보내는 거야. 뭐라고 신호를 보내? that 이하라고. Work is being done. 일이 진행되고 있다고. 참고로 be being PP는 진행형 수동태죠. 일이 지금 진행되고 있다라고 신호 보내는 것. 얘가 동명사 주어입니다. 그래서 동명사. 자, 동명사죠. 신호를 보내는 것이 동명사 주어니까 무조건 동사는 단수 취급해야 되니까 become 다음에 s가 빠지면 안 되겠죠. 얘가 동사가 됩니다. 그런 신호 보내는 것이 becomes 된대. A better strategy, 더 나은 전략이 된대. 뭔가 일이 진행되고 있어요라는 신호를 보내는 게 더 좋대. 그들한테. 뭘 위해 더 좋아요? For career advancement.
Advancement는 뭐 승진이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죠. 어떤 직장이나 경력입니다. 직장에서의 승진에 더 나은 전략이 되는데 than 뭐뭐보다 actually 실제로 doing work 일을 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실제 일을 해야 되는데 일을 하고 있다는 것보다는 일이 뭔가 진행되고 있다는 그런 신호를 보내주는 게 오히려 자기네들의 어떤 직장에서의 advancement 승진에 도움이 된다. 이런 것 때문에 대기업이거나 이미 자리가 굳어진 이익 집단에서는 새로운 게 나올 수 없다라는 거에 대해서 계속 강조하고 부연 설명하고 있는 것뿐입니다. 맞죠? 자, 여기 두 번째 PPT에서는 자, 여기에 this가 앞에 첫 번째 PPT에서 이미 보라색으로 주어 동사 주제문이라고 얘기한 거 그걸 받아주시고 by yourself는 alone으로 바꾼다는 거 잡아주시고 bureaucratic이란 hierarchy 단어 체크하고 entrench interest, 오케이? 그다음에 dysfunctional 오작동 이런 거 여러분들 정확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리스크에 대한 동의어 바꿀 수 있는 거 꼭 기억하셔서 내신에서 단어를 paraphrasing, 단어 말 바꾸기 하는 거에 대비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됐나요? 자, 두 번째 페이지 잘 여러분들 필기해 주시고 머릿속에 좀 잘 딱 자리 잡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페이지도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PPT입니다. At the other extreme, extreme은 원래 극단이라는 뜻이잖아. 극단. 그러면 뭐냐면 at the other 극단은 정반대되는 극단의 경우에, 그러니까 정반대되는 극단의 경우에 이 말이죠. 극단적인 경우에 a lone genius, lone은 원래 홀로 있는이라는 뜻이죠. lone이란 단어는 홀로 있는 genius 천재는 might create 만들지도 모른대. might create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 만들지도 모른다. A classic of work of art죠. 클래식이란 단어는 여러분들 고전적인의 뜻으로 보기보단 대표적인의 뜻이 되겠죠. 대표적인 또는 인류의, 대표적인이나 인류란 뜻이. 대표적인 예술 작품, work of art, 예술 작품이나 literature, 문학을 만들어낼지도 모른대. 그러니까 정상반대는 게 앞에 페이지 두 번째 PPT에서는 여러 명이 모여 있고 기존의 이익 집단이 자리 잡고 있는 큰 조직에 대한 예를 들었다라면 이번에는 정반대되는 경우니까 at the other extreme, 정반대되는 극단적인 경우, 극단적인 상황에서 외롭다니까 홀로 있다는 얘기는 아예 사람이 없는 거예요. 혼자 있는 걸 얘기하는 거죠. 혼자 있는, 홀로 있는 천재는 might create 만들지도 모른다. 아주 대표적인 예술 작품이나 문학을. But 그러나 자, 여기 빨간 글자가 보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빈칸 추론 대비하겠습니다. But 그러나 he could never create 그는 결코 never 결코 만들 수는 없다. 전체 산업. 그러니까 혼자서 뭔가 아주 대표적인 작품이나 문학 작품을 만들어낼지 몰라도 그 사람이 혼자서 전체를 뭔가 좌지우지하는 하나의 산업을 만들어낼 수는 없다라는 거죠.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 빈칸 추론을 내신에서 또 다른 빈칸으로 바꿀 때 이 부분에 대한 문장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아이고, 자, 여기 부분인 거죠. 자, but부터 여기까지 여러분들 박스 쳐주시고 빈칸 추론 대비하겠습니다. 오케이, 빈칸 추론.
자, startups는 신생기업이라고 그랬죠. 자, 신생기업들은 operate 운영된대. 얘가 주어고 operate가 동사죠. 그 다음에 on the principle that이라는 전치사구입니다. On the principle that은 뭐뭐라는 원칙하에, 자, 뭐뭐라는 원칙하에, on the principle that은 뭐뭐라는 원칙에서, 자, 뭐뭐라는 원칙에서 운영되어진대. principle이 원칙이죠. 뭐라는 원칙입니까? You need to work. 네가 일할 필요가 있어. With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과 일할 필요가 있다라는 원칙하에 운영되어진대. 스타트업들, 신생기업들이. 자, 왜? To get stuff done 있죠. stuff란 단어는 얘는 일이라는 의미로 봅니다. 일이나 물건인데 일로 보시면 되겠죠. 자, 여기 어법 우리 맨날 배우는 거죠. get 준사역 동사 get 다음에 사물 목적어 나와 있고 목적격보의 pp. Get stuff done은 일을 마치다, 일을 끝내다 이러면 되겠지. 일을 끝내다죠. Get stuff done. 일을 끝내다로 보시면 되겠어요. 일을 끝내다. 일을 끝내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일할 필요가 있대. Get stuff done. Get 다음에 사물 다음에 pp. 자, 여기 선생님이 형광펜 여기 이렇게 칠할 테니까 놓았다는 거 정확히 기억하겠습니다. 일을 끝내기 위해서 다른 사람과 함께 일할 필요가 있다라는 그러한 원칙하에 운영된대. But 그러나 you also need to. 너는 또한 뭐뭐 할 필요가 있어? 밑줄할 필요가 있다. 자, 바로 이 부분이 실제 실전의 정답이었는데 지금까지 나왔던 내용은 뭐예요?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일해야 돼. 혼자 해서는 안 되는 거야. 여기 바로 위에 보면 혼자서 뭔가 한다고 해서 전체 판을 좌지우지하는 거 만드는 거 한계가 있어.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일한다라는 원칙하에 운영이 돼야 돼. 신생기업은. 뭔가 대박을 터뜨리려면. 그렇지만 어떻게 해야 돼? 마지막에 아까 전반부에 나온 게 뭐야? 너무 많은 사람들하고 하는 대기업적인 구조에서는 또 안 된다. 혼자서 안 되지만 여러 많은 이들과 섞여가고 이 집단 속에서 묻혀가는 그런 관료주의적 형태에서는 또 안 된다는 내용이니까 그 내용을 담는 게 마지막 문장에 빈칸이 들어와야겠죠. 다른 사람과 일은 하되 어떤 사람들? 대기업적인 수많은 인력풀이 아니라 뭐다? stay 머무를 필요가 있는 거지. small 작게. 작게 머무를 필요가 있대. enough 충분히 작게 머무를 필요가 있대. 자, so that 나왔죠? 자, so that 다음에 so that 다음에 주어 다음에 can이 나와 있습니다. So that 다음에 주어 다음에 조동사 can이 나와 있으면 뭐뭐 할 수 있도록이라고 해석하는 거죠. 너가 실제로 일할 수 있도록 이 말인 거죠. 오케이? 너가 실제로 뭔가를 해낼 수 있도록 충분히 작게 머무를 필요가 있다. 많은 인원의 그런 기성 집단을 따라가선 안 된다라는 게 이 글의 줄순이의 중심 내용을 마지막을 채워주는 내용이니까 요게 정답이 됐던 겁니다. 오케이? 자, 됐죠? 자, 여러분들이 요 마지막 세 번째 PPT에서는 또 다른 빈칸 형태로 나올 부분에서 마치 Could never create an entire, entire, entire industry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포인트 잡아주시고, 그다음에 on the principle that은 that 이하라는 원칙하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get 다음에 사물 목적어 다음에 과거분사 PP오는 get 사물 PP의 준사역 동사 표현의 대표적인 어떤 어법 패턴이다라는 거 이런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굳이 더 반복하지 않아도 이 33번의 주제가 뭔지는 머릿속에 딱 정리가 될 겁니다. 자, 신생기업이 자, 성공하기 위해서는 기성 집단과는 달리 뭔가 이 뭐야 여러 그러니까 사람들과 함께 일을 할 필요가 있지만 그 인원의 규모를 좀 작게 가야만 뭔가 대박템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게 이글 전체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밑줄 친 거랑 단어 같은 것들 선생님이 추가 필기해 준 거 잘 정리해 주시고요. 자, 33번 질문 그냥 너무 쉬웠습니다. 잘 정리하고 여러분들 다음 질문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